수요일은 관계의 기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부터 오늘 준비한 내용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려볼게요. 가장 강력한 관계의 기술이 무엇일까라는 것을 이렇게 말씀을 드릴 때 사람과 사람 사이에 뭐 밀착 관계를 유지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네. 이것만 가장 강력하게 장착을 하신다면 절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가 되면서 아주 오래도록 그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네. 뭔가 마음이 건강하고 싶으시다면 좋은 사람들을 만나셔야 되겠죠. 그리고 좋은 사람들을 오래도록 곁에 두고 싶으시다면 긍정적 접촉의 빈도를 높여주셔야 됩니다. 네. 상대의 손을 잡아주셔야 되는 거고요. 상대의 눈을 웃으면서 바라봐 주셔야 되고 상대의 마음에 공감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한 것 중에서 가장 강력한 관계의 기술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추억입니다. 추억. 네. 함께 떠올렸을 때 왠지 그것만 떠올리게 되면 웃게 되는 즐거운 추억. 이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또는 강력하면 강력할수록 상대와 나 사이에 더욱 강력한 유대감이 형성이 됩니다. 오래된 진한 관계일수록 추억을 벗삼아 함께하기에 깨고 싶어도 깰 수 없는 것이죠. 이렇듯 상대와 나 사이에 즐거운 추억, 강렬한 추억이 있으셔야 된다는 거고, 만약 그러한 추억이 없다라면 아직 인연이 아닌 타인, 남인 것입니다. 저 사람과 인연이 되고 싶다. 추억을 만들어주세요. 함께 있을 때 웃을 수밖에 없는, 함께 있을 때 생각만 해도 즐거워질 수밖에 없는 추억을 만들어주세요. 네, 가장 강력한 관계의 기술입니다. 자, 그러면 상대와 나 사이에 이런 좋은 추억, 즐거운 추억, 웃을 수밖에 없는 이러한 추억을 만들려면 내가 먼저 상대에게 좋은 어떤 사람으로 다가가셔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반드시 갖추셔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린 이 세 가지를 유념하셔가지고요. 아침에 출근하시면서, 아침을 시작하시면서 내가 이 세 가지를 잘 장착하고 있나 스스로를 즐겁게 한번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먼저 첫 번째는 외모가 호감 가는 외모이셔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의외성, 반전 매력이 있으셔야 된다라는 거. 그리고 세 번째는요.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힘들어하는 관계의 기술 중에 하나인데 유머 감각이 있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씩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 호감 가는 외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이루는 모든 것들은 관계 안에서 만들어지는 결과입니다. 좋은 관계는 좋은 결실을 낳고요. 나쁜 관계는 나쁜 결실을 낳습니다. 그렇다면 좋은 관계란 어떻게 형성이 될까요? 가장 먼저 이루어지는 시작점, 첫인상에서부터 관계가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질 수 있게 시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좋은 첫인상이 좋은 첫사랑, 좋은 사람을 끌어당긴다. 네, 동의하시죠? 좋은 첫인상이 좋은 사람을 끌어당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나의 외모적 호감도를 높여주셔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첫인상은 몇 초? 뭐 1초다, 2초다, 3초다 뭐 등등의 이야기가 있는데 저는 여기서 소신 있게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요. 0.1초면 끝납니다. 0.1초면 그 사람의 첫인상이 나에게 순간적으로 각인이 돼요. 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우리 인간이란 행동심리학적으로 머릿속에 떠오른 생각이 첫 생각이 관계 속에서 끝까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저 사람 좋은 사람일 거야 라는 첫 생각이 그냥 끝까지 그 사람하고 관계하면서 좋으니까 좋은 사람이니까 라는 등등으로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고, 반대로 저 사람 좋지 않은 사람이야, 왠지 모르게 거부감이 들 것 같은 사람이야, 이런 첫 생각이 든다면 그 생각이 1년이든 2년이든 3년이든 5년이든 끝까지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항상 타인의 입장에서 그 사람이 나를 바라봤을 때 첫 생각이 좋은 생각이 들 수밖에 없게끔 밝은 에너지의 미소로 시작을 해주셔야 되고, 깔끔하고 세련된 스타일을 갖춰주셔야 되고, 매너 있는 태도와 호감 가는 표현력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갖춰지면 질수록 좋은 사람들과의 만남이 이어지게 될 거예요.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이 없다면, 다시 한번, 이거는 <laughs> 너무 세게 말씀드리는 거일 수도 있는데, 내 주변에 만약 좋은 사람이 없다라고 생각되신다면 그 무엇보다 나의 외모적 호감도부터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관계의 결과는요, 나로부터 시작된다라는 것. 이건 진리예요. 네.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좀 송구하지만 좀 세게 말씀드리지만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나는 지금 나를 가꾸고 있는가? 다 같이. 네, 묵음으로도 괜찮으니까 스스로에게 질문 한번 해주세요. 나는 지금 나를 가꾸고 있는가? 시작! 나는 지금 나를 가꾸고 있는가? 네, yes라면은 박수이지만 만약에 머릿속에서 no라는 답변이 떠오르고 계시다면, 네. <laughs> 반성하셔야 됩니다. <laughs> 네, 자, 이제 두 번째예요. 가장 강력한 관계의 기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 반전 매력이 있으셔야 돼요. 사람은 항상 그 사람에게 의외성을 부여할 수 있는 존재이셔야 돼요. 네, 자, 장난기 가득한 사람이 가끔씩 진지해지고, 진지할 것만 같은 사람이 즐길 줄 알고, 남성미가 넘치는 사람이 요리를 하고, 여성미가 넘치는 사람이 남성미를 보여줄 때 우리는 그 반전 매력에 흠뻑 빠져듭니다. 의외성이 없다는 것은요, 매력이 없다는 것과 같아요. 모두가 예상하는 것을 깰 수 있을 때 모두의 이목을 집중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뻔하되 뻔하지 않으셔야 돼요. 익숙하지 않더라도, 불편한 마음에 힘드시더라도 반전 매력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관계의 기술이고, 이것이 바로 컨셉이며, 이것이 바로 바로 나브랜딩, 마케팅으로 연결된다는 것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지금 어떠한 반전 매력으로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가? 네, 사람들과 함께하고 있는가? 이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의외성이 없다라는 것은 매력이 없다라는 것과 같다. 이거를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관계의 기술, 오늘 준비한 관계의 기술 세 번째입니다. 유머 감각이 있으셔야 돼요. 네. 모든 사람을 웃게 할 수 없어도 가장 소중한 사람들만큼은 웃게 할 수 있으셔야 됩니다. 만약 그들조차도 웃게 할 수 없다면 안타깝게도 그들은 당신 곁을 언젠가는 떠나게 될 거예요. 유머 감각은 후천적 노력으로도 충분히 향상될 수 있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최선을 다해 오셨던 것처럼 한 사람을 웃게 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후 상대가 웃게 되면 나로 인해 더 많이 웃을 수 있도록 더 많은 유머의 감각을 내가 갖춰가는 거죠. 남을 웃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최고의 무기이다. 타인을 웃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최고의 무기이다. 사람들은 절대 밝은 사람에게 다가가지 무뚝뚝하고 재미없는 사람에게 가지 않는다라는 것. 유머 감각을 키우게 되면 결국 사람을 움직이게 만드는 힘을 얻게 된다는 것. 네, 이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러한 유머 감각을 어떻게 내가 갖출 수 있느냐? 네, 몇 가지 꿀팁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많은 분들이 아, 그런 방송을 왜 봐? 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네, 우리가 웃게 되는 방송도 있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지금은 안 하지만 뭐 개그 콘서트처럼 이렇게 개그 방송, 예능 프로 이런 것들을 꼭 하나씩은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요즘에 <laughs> SNL 코리아에 꽂혀가지고 <laughs> 네, 이동하면서 핸드폰으로 다시 보기를 하고 있거든요. 이렇듯 예능 방송을 꼭 하나쯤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현재 사람들이 무엇에 어떤 포인트에 웃는지 내가 알고 있고 그런 것들을 내가 계속 경험하고 있어야 적시적소에 누군가를 웃길 수 있는 재미있는 멘트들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힘드시더라도 불편하시더라도 네, 익숙하지 않으시더라도 힘들고 어색하고 불편하시더라도 아침에 미소로 시작을 해주세요. 네, 내가 나에게 먼저 웃음을 선물할 수 있어야 누군가를 웃길 수가 있고 누군가에게 유머로서 다가갈 수가 있는 겁니다. 내가 나조차도 웃기지 않는데, 내가 나조차도 웃길 수 있는 힘이 없는데 누구를 웃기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아침마다 웃음으로 시작해 주시는 것. 네. 자, 두 가지 키포인트 말씀을 드렸어요. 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의외로 세상은 별거 아닌 거에 별거를 만들어내는 사람들도 많고 별거를 만들어내는 어떤 이벤트의 순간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 이 두 가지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능 프로를 꼭 하나씩은 보셔야 된다는 거, 아침마다 웃음으로 시작하시라는 거, 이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가장 강력한 관계의 기술에 대해서 세 가지, 호감 가는 외모를 갖추셔야 된다, 반전 매력이 있으셔야 된다, 유머 감각을 키우셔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전에 이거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마칠게요. 예, 저 사람을 내 편으로 오래도록 예, 내 옆에 두고 싶다. 그러면 뭘 만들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예, 추억. 추억. 예. 왠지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그것만 떠오르면 웃게 되는 즐거운 추억의 거리가 많으면 많을수록 유대감이 더욱 길게 강력하게 형성이 된다는 거, 이걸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누가 보든 보지 않든 남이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무조건 해야 하는 것, 그것은 바로 나를 성공으로 이끌어줄 Great Habit 10 to do list입니다. 오늘과 내일도 10 to do list의 약속을 꼭 지켜주시길 바라면서요. 익숙했던 것과 이별하시고 불편했던 것들과 친숙해지시는 멋진 오늘 되시길 바라면서 에너지 전해드리고 마치겠습니다. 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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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